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유가 뭘까? 그 이유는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건 자유함을 얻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았다는 건 결국 무엇일까? 자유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자유는 단순히 어떤 내 마음대로 움직이는 거라 생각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란 뜻은 어디에도 매이지 않음을 말합니다. 물질이 중심인 사람이 물질이 없으면 자유하지 않죠. 불편해합니다. 어려워합니다. 그들에게 물질이 있어야 돼요. 그건 하나님 말하는 자유가 아닙니다. 왜냐? 물질이 많아서 자유로운 건 자유로워 보일 뿐이지 또 물질의 노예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명예로운 자들은 어떨까요? 명예를 쫓아가는 사람들은 명예가 있으면 자유로울 거라 생각합니다. 내가 이 정도의 권력이 있기 때문에 나는 참 자유로운 자야. 나는 명령을 내리는 사람이지 받는 사람이 아니야라고 말하지만 그 또한 자유롭지 못하고 그 권력에 매여 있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란 뜻들은 우리가 바울이 계속 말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오래 와서 계속 제가 말하는 어떤 환경에도 쌓이지 않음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모범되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욥입니다. 욥기서를 보면 욥은 우리는 그 키워드를 고난이라고 여기지만 사실은 학자들 중에 욥의 가장 키워드, 핵심 키워드는 동방의 의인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전제됩니다. 동방의 의인이야. 왜 욥을 볼래? 의인일 수밖에 없어. 사탄조차도 그는 축복받아서 의인인 척하는 겁니다. 그는 자녀가 많아서 의인인 척하는 겁니다. 그는 건강해서 의인인 척하는 겁니다라는 그 모든 의혹 속에서 하나님 뭐라냐? 생명만 제외하고는 전부 다 시험해보라는 그럽니다. 쉽지 않죠. 우리들은 어떨까요? 지금 우리가 마땅히 뭔가 움직일 수 있는 자유가 말씀이라는 복음 때문이어야 됩니다. 우리가 진짜 두려워할 건 뭐냐면요, 더 이상 교회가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우리가 말씀으로서 말씀의 힘을 잃어버리는 것, 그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바울은 어쩌면 바울 입장에서 볼 때 가장 자유로울 때가 언제였냐면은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문화의 등을 지고 있을 때, 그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걸 가지고 있었을 때, 그가 로마 시민권이라고 여기는 그 시민권을 가지고 있을 때 그는 자유자라고 여겼던 자입니다. 그러나 그 자유로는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진짜 예수님을 발견한다면요, 사실은 자유로워 보이지만 다 매여 있죠. 사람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덤벼는 사람들이 있었었고요. 유대인들도 바울을 죽이려고 그러고 헬라인도 바울을 죽이려고 그러고, 심지어는 오늘 본문의 갈라디아를 통해서 그랬지만 고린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바울이 세웠던 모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는 가장 큰 해가 됐던 게 뭐냐, 바울의 사도권 같은 거였어요. 기껏 세워놨더니 교회가 무너지는 거죠. 왜 무너질까? 이들이 복음 안에 세웠으면 좋은데 항상 바울에 의해서 세워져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어떤 분들이 얘기를 할 때 이런 얘기를 하는 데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역사와 전통이 있는 교회예요. 왜냐하면 이 교회는 주기철 목사님의 순교자의 피가 흐르는 교회라고 말합니다. 그건 교회가 아니죠. 그리스도의 복음의 피가 흐르는 교회가 돼야지 사람이 명분이 되는 것들, 이게 문제입니다. 어떤 분들은 가끔 이런 얘기해요. 순교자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교회는 대단한 거, 우리 목사님은 순교자의 자녀이기 때문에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라고 하면 그것도 자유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자유는 오직 예수 안에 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어쩌면 갈라디아 교회를 계속 보겠지만 갈라디아 교인들이 어느 순간 이게 좀 뭔가 밋밋한 거예요. 교회가 좀 밋밋한 거예요. 뭔가 좀 이렇게 좀 차리 있는 게 좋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를 취하기 시작하냐면은 율법주의자들의 율법을 찾기 시작하는 거죠. 왜 너희들은 자유를 줬는데 그 자유 안에서 스스로 얽매이고 있느냐는 거죠. 어떤 분이 예전에 물어보더라고요. 자기가 남편하고 자기하고 어떤 일 때문에 작정해서 금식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저녁 금식을 했대요. 그리고 저한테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목사님, 저녁 금식은 언제부터 언제까지가 저녁 금식이에요? 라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표면적으로 볼 때 우리가 보통 한 6시부터 자정까지를 저녁 금식이다 그럽니다. 그럼 그들이 알았어요. 여보, 절대 먹으면 안 돼. 절대 먹으면 안 돼. 가끔 제 아내도 그러고 저희가 금식할 때 혹시라도 실수라도 먹으면 안 돼. 커피를 좋아하니까 문 열고 놔두면 커피 먹을 때가 있거든요. 습관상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습관상. 그러니까 서로 이제 조심해야 돼. 자정저기 전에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근데 오늘 갑자기 남편이 커피를 마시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금식 시간인데 봤더니 거긴 금식 시간이 아니에요. 갑자기 이상 시차가, 이거 목사님 어떻게 해야 돼요? 그쪽에서는 시차가 맞는데 여기서는 지금 금식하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율법주의적 발상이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의 중심이 예를 들어 한국에 있으면서 서울 시차를, 미국의 시차를 말하면서 먹으면 안 되죠. 그거는 당연히 안 되는 거죠. 하지만 한국에 있는 사람들은 한국의 시간에 맞추면 되는 거고 미국에 있는 사람은 미국의 시간을 맞추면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먹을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당신도 먹으면 안 되라고 미국 사람한테 말하면 안 되죠. 반대편에 있는 사람한테, 브라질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거의 한 반나절 이상이 차이 나는 거기서 똑같은 얘기를 하면 이상한 거죠. 이 율법주의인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주의는 지나치게 정확하다는 뜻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말하는 거예요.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십일조를 낼 때 무조건 꽁지까지 떼면 안 되는 분. 믿음이 좀 좋은 사람은 반올림이라도 하죠. 믿음이 더 좋은 사람은 그냥 뒷꼬리는 이렇게 다 위로 반올림 다 올려서 내는 거. 그게 믿음이 좋은 걸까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적정할 수 있는 마음의 능력들. 어느 분은 10의 1조를 하나님의 감사의 사이즈라고 표현하는 분들도 있어요. 내가 감사하면 꼬리를 자르든 안 나이든 100만 원 벌으면 20만 원 할 수 있는 거죠. 30만 원 할 수 있는 거죠. 그걸 가지고 십일조가 아니다라고 말하거나, 그게 율법주의에서 나는 거예요. 뭔가 모르게 인간이 만든 그 틀 안에서만 같이 했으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장로교를 하면서 가장 많이 제가 듣거나 가장 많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예정론이라는 거죠. 열받잖아요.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아마 그럴 일은 절대 없죠. 우리가 천국에 갔더니 너 누구니라고 물으면 제일 억울할 사람은 장로님일 거예요. 이렇게 충성봉사하는데 너 누구냐고 물어보면 이게 너무 화가 날 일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알미니안주의는 그것만, 그 예정은 너무 억울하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살았으면 열심히 보상한 것만큼 해야지 왜 이러냐는 거예요. 내가 매주 힘들고 안 먹는 거, 먹을 거 안 먹으면서 헌금하면서 시간 아끼면서 봉사한 사람하고 제가 맨날 지 먹을 거 다 먹어가면서 움직이면서 얍삽하게 신앙생활하고 똑같이 나오고 천국에 들어가 있으면 난 너무 억울할 거라는 거죠. 근데 성경에 나와요. 6시에 나온 일하는 사람이나 5시에 나온 일하는 사람이나 뭐 그게 무슨 상관인 거예요? 구원받는. 그러나 은혜의 사이즈는 좀 더 크겠죠. 은혜의 사이즈는 좀 다른 거예요. 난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천국에 들어왔던 사람들은 그 은혜의 감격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하루 종일 일한 사람들도 마땅히 내가 이만큼 일했으니까 천국에 왔다라고 말 못해요. 그 천국의 값어치가 어마어마하거든요. 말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으로 살아가야 되냐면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 안에서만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했기 때문에 이만큼 안 한 사람을 억울해할 필요가 아니라 그냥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이만큼 크기 때문에 나는 이만큼 하는 거예요. 뭐 그렇게까지 해야지 하나님 믿냐? 그렇게까지 해야지 하나님을 움직이냐? 그거 아니란 말이죠. 예전에 한참 강의를 막 하고 작년에 오시기 전에 뭐 월세 걱정하고 말을 지금이야 진짜 진짜 은혜로 살아가지고 저는 월세 걱정을 안 하니까 진짜 오로지 만약에 아니요 월세 걱정했으면 저는 너무 못 썼을 거예요. 계속 그나마 그래도 말씀만 보고 책만 볼 수 있는 환경이 주어져서 제가 한 거지. 근데 그때 너무 아는가 막 강의는 해야 되겠지 그런가 막 들어오는 강의라는 건 목 생각 하나도 안 하고 계속했어요. 그러다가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몰라도 용종이 난 적이 있어요, 목에. 그냥 잠깐 목이 쉬었는데 이게 목이 안 풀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한 달이 지나도 안 풀어져 가봤더니 용종이 생겼다고. 그래서 여기 이비인후과에 갔더니 용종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건대병원으로 갔더니 건대병원에 저걸 써줬더라고요. 이게 추천서를 써서 갔더니 그분이 바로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이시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랬더니 그 소리 질러 하나님 듣냐고, 귀머거리냐고. 왜 그만 좀 소리 지르라는 거예요. 목사들이 전부 다 용종 걸려서 온대요. 그러면 소리 질러요. 야, 그 용종 걸려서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아닌데 사실은 소리 질러서가 난 다른 이유인데 그분은 이제 비하하는 거죠. 꼭 그렇게까지 소리 질러야 하나님이 듣냐, 귀머거리냐 그분이. 근데 하나님이 귀머거리해서 소리 지르는 게 아니에요. 내가 연약해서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그렇게 소리 질러야 다른 거 신경 안 쓰니까. 그렇지 않아요? 소리 질러서가 아니에요. 주여 삼창 왜 삼창 세 번 불러야지 하나님 하나? 네 번 부르면 하나님 응답 안 하나? 두 번 부르면 야 한 번 부족해 한 번 더 불러 그럴까요? 아니에요. 세 번 부르는 건 그분에 대한 갈급함 때문에 그런 거란 말이에요. 이걸 율법으로 만들면 안 돼요. 네 번 부르면 이단 아니에요 라고 말하면 웃긴 거죠. 아빠 그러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없고 제 주변에는 없는데 예전에는 한때 유행이었어요. 하나님을 막 반말하면서 기도하는 사람들, 당신이 말이야 그러면은 이게 건방지게 하나님한테 당신이라고 그런다고 막 뭐라면 그러면 또 그것도 또 국문학적으로 또 따져. 그래서 아니 그게 뭐가 중요해요? 내 하나님에 대한 부분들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늘 언제나 그런 어떤 율법적인 것이 나의 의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인들도 그런 거예요. 복음이 너무 쉬운 거예요. 은혜를 확 바꿔놨는데 너무 쉬워. 난 너무 쉽게 받은 거 아니야? 어떤 사람은요, 평생 살아가면서 20년, 50년 다녀도, 아니 어쩌면 지금도 아직까지 하나님에 대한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역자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분이 어느 순간 죽음을 임박한 어느 순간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면요, 그 감격을 어떻게 잊겠냐고요. 무엇이 축복일까요? 처음부터 그 감격을 받은 사람들은 진짜 은혜죠. 근데 그게 너무 가볍다 여기는 거예요. 발버둥 치고 신학을 다녀도요, 히브리어, 헬라어, 아람어 다 해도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냥 믿겨져. 여러분, 그게 축복이라니까요. 그냥 믿겨져. 이게 축복이라니까요. 요즘은 안 그런데 한때 우리 주영이가 한참 비판적 의식이 있을 때가 있어요. 20대, 지금 벌써 20대 중반 넘어가니까 이제는 교회 걱정하고 막 사회 걱정하고 막 그래요. 근데 할아버지 걱정해요. 할아버지 그렇게 돈 없는데 어떻게 해? 그러죠. 그건 네가 걱정할 게 하나님이 걱정할 일이지. 요즘은 좀 머리가 썼는데 자꾸 걱정을 해요. 아빠 돈 그렇게 써도 되냐고, 아빠 이렇게 해도 되냐고. 요즘은 좀 그런 걱정을 더 하는 거, 올해 하반기 되니까 좀 더 돈 걱정을 더 하는 것 같아요. 맨날 돈 없어 보이는데 지난번에 제주도 가가지고 회를 한번 사줬을 때 이거 먹어도 되냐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사준 건 먹어야지 그걸 두고 안 먹어. 그냥 먹으면 돼. 걱정이 많은 거예요. 걱정이. 근데 그 친구가 한참 그런 걱정이 없었을 때, 도전할 땐 그러는 거예요. 왜 사람이 이렇게 바보 같냐요? 왜 이렇게 일을 못하냐요? 너무 다른 거예요. 일머리가 있는 건 축복이에요. 축복이에요. 아마 장로님도 아마 그 일머리가 좀 좋으신 분이세요. 답답한 거죠. 다른 사람들 아니 뭐 미치고 팔쩍팔쩍 뛰는 거지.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건지 막 답답 미치는 거예요. 그래 그 사람이 잘못한 게 아니라니까 내가 너무 탁월한 거라니까요. 내가 너무 탁월해서 그런 거예요. 주구장창 이제 그거 하겠죠. 제 생각에 장로님 은퇴 못해요. 아마 목숨이 붙어있는 데까지 뭐라도 할 거야. 아마 뭐라도. 그런 분이 있으시라니까요. 제가 아는 목사님 아버지도 아니 교회도 이제 성장하고 아버지는 그냥 가만히 계셔도 가만히 못 있어요. 와서 뭐 하다 보다 괭이 가지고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뭐라도 파야 돼. 정 안 되면 멀쩡한 페인트질 또 해요. 아 이게 안 돼. 이게 은혜라니까요. 그냥 은혜. 제가 정결한 옷을 제가 칭찬을 많이 하고, 아, 사모님 참 굉장히 정결한 것 같아요. 맨날 새 옷을 입거든요. 사모님 맨날 나는 이제 미안해가지고 한 이틀 정도는 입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도 안 돼, 빨리 입으래요. 만약에 세탁하는 거 싫어하는 사모였으면요 왼수 같았겠죠. 내가 세탁을 해서. 근데 굳이 안 해도 벗겨가지고 세탁을 해요. 은혜라니까요, 은혜. 우리가 눈에 보일 때 뭔가를 할 수 있는 건 그거는 은혜예요. 그게 가벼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를 너무 쉽게 믿었다는 게 여러분 그 은혜라니까요. 그 은혜를 은혜로 누려야 되는데 이 갈라디아 사람들은 뭔가 부족, 이게 뭔가 밋밋한 거예요. 내가 뭐가 더 필요하겠냐고요. 그리스도의 보혈로 전부 다 해결됐는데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이제 그 은혜 안에 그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쉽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쉬운 거는 진짜 하나님의 은혜인 거고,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건 다른 것들이죠. 저는 책을 보거나 읽으면 좀 안 돼요. 처음엔 그래. 저도 비판적이 많았어요. 왜 똑같은 얘기를 못 알아듣지 싶은 거예요. 학생들한테 강의를 하면 못 알아듣는 거예요. 바본 거죠. 멍청이야. 저 도대체 IQ가 몇인데 못 알아듣는데 그거 다르다니까요. 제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기독교 강요 책이 진짜 두꺼웠고 지금도 있는데 아마 뭐 몬드건철이나 사모님도 읽어야 되겠죠. 언젠가는. 한번 읽어보세요. 읽혀지나 그게. 근데 저는 그거를 학부 때 2학년 때 다 읽었어요. 그냥 읽혀지더라고요. 은혜라니까요. 그러면 교만함이 뭔지 아세요? 내가 은혜임을 깨달으면은 감사한데 내가 기준이 돼서 당장 못 읽는 사람 보면요 교만하게 막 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들 중에서도요 똑똑한 분들이 있어요. 그 은혜로 여겨야 되는데 똑똑하지 못하는 성도들을 책망하는 목사가 있어요. 저것도 아직도 못 외운다고. 성경 암송대회 많이 하는 분들 있거든요. 성경 암송이, 저는 암송을 또 잘 못해요. 전 이해력은 좋은데 암기가 잘, 하나 외우면 다음 건 또 잊어버리고 뭐 이러는, 이게 메모리 칩이 한계가 되죠. 블랙박스처럼 이전 것들은 없어져야 새로운 것이 외워져요. 뭐 그런 게 있어요. 암송 대회는 별로 잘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뭐 이런 뭐 논술, 서술, 서평하지요, 뭐 논하지요 이런 거는 너무 너무 좋아해가지고 다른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은 서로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15절 마지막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망, 너네 둘 다 망한다는 거죠. 왜냐면 우리 교회잖아요. 우리 크리스천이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을 까요. 문제죠. 요즘은 이 비판책을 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유튜버들이 돼가지고 뭘 지들이 그래 잘났대. 털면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니까요. 초기 하나님을 믿고 초기 하나님 신학을 할 때는 청년들이 와서 막 도전하면 그게 막 괘씸하더라고요. 이 새끼 그거 아직도 모르고 신앙생활 하냐? 이랬는데 이제는 긍휼히 여겨지는 거예요. 아직도 몰랐구나. 이제 몰랐구나. 조금 하나님의 은혜 안에 좀 더 깊이 들어와 있는 거죠. 내가 한다고 남들이 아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다고 남들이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못한다니까요. 문동권찰이 만약에 와가지고 여기서 목사님 은혜 안 받아서 다행인데 은혜 받아가지고 저희도 일본 예배를 하나 드리죠. 그러면요 나는 뭐 찍소리도 못해요. 일본어를 모르는데 나한다 했을까 그러다 끝날 텐데. 예전에 문동권찰하고 재현이 있을 때 제가 그런 적이 있거든요. 내 설교가 나가니까 그 일본어로 통역 좀 해라. 그럼 쓰니까 못하더라고요. 안 되는 거예요. 하고 싶어서 되는 게 아니고 은혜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은혜로 해야지만 되는 거예요. 저희네 목사님 중에 제가 나중에 봐서 이분이 좀 힘들다 그러면 좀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아직까지 그냥 보고 안 힘들다 그러면 안 도와주는데 유일하게 연세가 많은 여자 목사님인데 인도 선교사 한 분이 계세요. 저는 인도 선교사들이 진짜 위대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거기 여자들은 인도 간다 그러는 것 자체가 일단 두려움으로 가야 돼요. 거기는 부부가 손잡고 가도요 성폭행을 하는 나라예요. 그 나라는.
성추행이 아주 그냥 인신매매가 너무 하고 막 음식 먹는 거 이거는 뭐 인도 카레는 먹지도 못한대요. 우리는 일단 맛이 없어서도 못 먹지만요, 위생상 더러워서 못 먹는데요. 그거 오른손 왼손 헷갈려가지고도 못 먹고요. 이걸 생각해보세요. 제가 만약에 바닥에 떨어진 거 살짝 집어먹어도 아마 여러분들 목사님 저 추접스럽게 모자라 저럴걸요? 근데 거기서 그걸 막 개가지고 그 진짜 색깔도 변색깔하고 비슷한 그걸 우리보다 더 변색깔 같아요. 우리는 그래도 알록달록 하잖아요. 뭐 많이 넣었잖아요, 거기다. 그 알록달록, 거긴 알록달록도 아니에요. 진짜 걸쭉하면 딱 그거 같아요. 그걸 피부색도 좀 예쁜 분이 모를까 시커먼 분이 안 씻은 것 같은 걸로 먹고 있으면요, 너무 빨아서 그런지 손바닥만 하얗대요. 처음에는 너무 빨아서 그런가 이상하다. 흑인들도 손바닥은 하얗대요. 그래서 저걸 너무 빨아서 왜 저렇게 빨아대서 그러나 화장실 안 가잖아요. 반대손으로 화장실 닦는다고 그러고요. 웃긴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힘든 일이에요. 근데 그분은 그게 사명인 거예요. 그래서 그 일들을 해요. 가끔 여쭤보는 힘드시면 저희가 지금은 제가 이제 그분을 선교사 등록을 해놨어요. 근데 예전에는 목사로 해놨기 때문에 그분을 저희 교회에서 한 1년 동안을 노예비를 부담해 주신 적이 있어요. 작은 교회지만 올해는 못했는데 작년까지 저희가 한 5, 6교회의 노예비를 우리가 지원했어요. 이 교회에서 노예비를 지원받아야 될 교회에서 6개를 지원해. 그것도 못 낸다는 분이 있다니까 지원해 줬어요. 왜 그럴까? 이거는요, 은혜예요, 은혜. 우리보다 큰 교회예요. 선교 못 간 교회가 있어요. 선교 못하는 분이 있어요. 우리가 먹고 살아야지 무슨 선교야. 그러는데 이상해. 매일 그러고 살아요. 매일 월세 걱정하고요. 맨날 움직이고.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서 볼 때는 다른 거 보지 말고 너희가 감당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은혜로 여기며 감사함으로 여기면 그 은혜가 계속 지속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고 저 교회는 못하니까 저 교회를 비판하고 판단하면요, 둘 다 피차 멸망하는 거예요. 그거 받은 사람은 가만히 있나요? 또 우리 교회 또 뭐라 그러겠죠? 어쩌면 이 땅 안이 어둠의 권세 가운데 있으니까 누구든 율법이라는 잣대 안에서 건강할 수 없어요. 건강할 수 없어요. 바울은 바울 안에서 그래서 뭐라 말하냐면 13절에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너희들이 어떤 자랑이나 너희들 스스로 뭘 영광의 면류관 얻지 말고 그냥 받은 은혜로 그냥 흘려보내면 그것으로 좋게 하라는 거예요. 그냥 흘려보내는 걸로 좋게 흘려 움직이는 걸로 좋게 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그냥 누차 얘기하는 교회지만 우리는 왜 큰은혜 교회가 선교하는 선교를 보면요, 뭐 신학적인 말씀은 좀 빼고 그냥 표면적으로 선교를 보면요, 대단한 교회예요. 아직도 판넬로 조립식으로 지었던 교회가 1년에 선교비로 40억을 쓴다는 거, 이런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쓴다고 쓸 수 있어? 못 써요.
사업하는 사업자들이 실제 그 정도까지 헌신하고 움직여서 하는 거예요. 정 돈을 못 내는 사람, 농사짓는 사람은요, 양파를 갖다 준대요. 그냥 알아서 팔아 쓰라고. 그 양파 좀 맨날 팔고 가끔 옥수수도 보내요. 이상한 옥수수 온 적도 있죠. 저희도 막 이게 소여물인지 옥수수인지 모르는, 작년에는 우리도 옥수수 많은데 거기다 많다는 얘기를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걸로 선교한다는 걸 뻔히 아니까 주세요. 그리고 쓰고 몇 번은 그냥 줄 때 있어요. 고구마도 줘요. 우리 고구마 있다마는데 거기 고구마 요만한 거 주면서 먹으라고 하면, 근데 받아요. 왜 받냐면 이건 딱 하나 선교비로 쓴다니까. 근데 그렇게 흘려보내는 교회인데 그 교회가 놀란 거냐, 재정을 안 한대요. 왜 안 할까? 아무도 묻지 않는 거예요. 묻을 수가 없는 거냐. 자기들이 내는 돈보다 받는 은혜가 더 크다는 걸 다 믿으니까. 물론 이것을 악이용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러니까 그래도 재정은 명확하게 합시다 하라고 하지만 실제 진짜 은혜는요, 그렇게 칼처럼 하는 교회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할 수 있는 교회가 아닐까 싶어요. 어쩌면 우리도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해 행하시는 그 놀라운 일들이 어쩌면 세상 사람들의 기준 안에서 딱딱 맞아 떨어져 가는 그거보다 참 모르는데 어떻게 흘러 넘어가고 있네, 어떻게 하고 있네 라고 할 수 있는 그거, 교회가 인원이 몇 명이냐, 몇 명 교회 나오냐 이게 아니라, 야 오늘 전도해가지고 우리 교회가 50명 됐어, 100명 됐어가 자랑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선교지 하나 더 늘었어, 우리 교회가 또 한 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런 일을 했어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확장이 더 큰 은혜가 아닐까 싶은 거죠. 우리가 이러이러했어라가 아니라 그런 것들이 더 낫지 않을까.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시는 크고 놀라운 일들, 가끔가다 교회들마다 그러죠. 저희도 그러겠지만 교육센터 세우면요, 최소한 제가 선교사들한테는 큰 소리 칠 것 같아요. 오면은 연락하라고, 주무실 때 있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다못해 장로님 자꾸 지경을 넓히시려고 그러니까 땅떼기라도 아니 한 10평 알아서 경작해서 드시라고 그러면 잘 드실걸요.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이 어쨌든 우리를 통해 행하시는 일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바울은 뭐라 말하냐면은 13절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큰 그릇이 뭐냐면, 방법이 뭐냐면 서로 종노릇 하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보기에는요, 그냥 종노릇이지만 그 당시에 종이라는 개념은요, 주권이 없는, 아무것도 할 수, 아무 생각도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가진 자가 어떻게 하나님 가운데 계산할 수 있어요? 은혜가 큰데 그냥 여기 있는 것도 감사한데. 요즘은 코로나 이후 안 하지만 가출한 아이들 교회 데려오잖아요. 저희는 부족하죠. 잠자리도 좀 부족하고 여러 가지 환경도 부족하고 다 있다 그러면 부족하지만 그 아이들은 그냥 감사해요. 왜냐, 비 안 맞는 곳이 있어서 감사한 거고, 와이파이 터져서 감사한 거고, 움직일 수 있어서 감사한 거죠.
어쩌면 하나님은 종이라는 생각을 할 때 종들은요 그냥 매맞지 오늘 안 맞으면 감사한 거예요. 내가 뭘 얻었다 안 얻었다 내 재산을 얼마큼 오를까가 아니라 오늘 생명 부지한 게 감사한 거예요. 종은 수없이 많은 아무도 없이 종에겐 평균 수명이라는 게 없었대요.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주인 기분 나빠. 아, 막 짜증나. 주식 떨어졌어. 근데 종이 오더니 내 발 밟았어. 그럼 죽는 거예요 그냥. 그런 일이 그냥 부득이, 그러니까 인권이라는 게 없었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없었던 시절이란 말이에요. 근데 서로 그 종노릇을 하래요. 이 얘기는 누가 주인 된 거라고 주권을 말하지 말고 너희들의 모든 주권은 여호와 하나님 가운데 있으니까 서로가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얘기예요. 뭔가를 나눠줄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거죠. 오늘 새벽 예배, 줌 예배 드렸던 말씀처럼 조금이라도 베풀 수 있는 은혜 갖는 자는 그거 가지고 있지 말고 베풀어 주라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나눠줄 거 있는 분들 나는 하라는 거예요. 저희가 빵 나눔하다 보면 매번 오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이름도 막 기억할 정도예요. 근데 그분이 오면요 항상 받아가요. 근데 이분이 욕심이 많아. 항상 받고도 옆에 걸 또 봐. 적어도 가져가도 솔직히 우리는 그거 안 먹는 거예요. 우리는 그거 그냥 나눠줘도 이미 딴 사람 주려고 한 건데 지금도 두 분 안 와가지고 저렇게 쌓여있는데도 그냥 가져가라 그러면 되는 건데 가져가라 그러면요 막 90도 인사갈 거 거의 100도로 인사를 해요. 그거 사실 우리는 안 줘가는 건데 그분에게는 은혜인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저거 빵을 아까 우스갯소리로 저 빵을 식빵을 사 먹으려면요 저 돈이 얼만데요. 우리한테는 은혜로 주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걸었다 보지도 않죠 우리 교인들은. 우리 교인은 빵 그러면 노래져 걸리고 뭐 걸었다 보지도 않잖아요. 그 배부른 소리 아니에요. 남들은 저거 돈 주고 사 먹으려도 없어서 못 먹는 저걸 당근에 올려볼까요? 여러분 1분도 안 돼가지고 댓글이 엄청 달려요. 그래서 막 사연을 받고 제가 나눠주거든요. 어쩌면 지금 우리가 당연히 여기는 그 가능성 있는 거 나눠줄 수 있고 섬겨줄 수 있고 누군가를 기도할 수 있다는 그 은혜가 오늘 본문에 바울이 말하는 종노릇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실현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누구를 위해 한번 할 수 있다는 거, 그거 얼마나 감사할까. 제가 김성민 목사님 표현은 잘 못하지만 참 감사해요. 제일 감사한 게 뭔지 아세요? 저분 먹을 거 입을 거 내가 걱정 안 해도 돼서. 기존의 부교역자들은 다 내가 그 걱정을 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 걱정이 되는데 나는 돈을 못 줘. 그러니까 더 속상한 거예요. 그럼 전화 먼저 항상 그래. 김성민 목사한테 한 번도 그 얘기, 혹시 밥 먹었어요? 그 얘기 안 해봤어요. 알아서 먹을 거니까. 저분은 그냥 일부러 안 먹으면 안 먹었지 돈이 없어서 안 먹을 리는 없을 테니까. 느끼는 느낌은 자꾸 일중독 같긴 한데 그거 왜 나머지는 열심히 하시는 거야. 근데 다른 분들은 걱정되는 거야. 밥은 먹고 다니나.
가장 우리하고 오래 있었던 김문교 전도사님 지금도 가끔 오면은 먹을 게 없는지 우리 유통기한 지난 것도 가지고 가요. 그래서 야, 너 밥은 먹고 다니냐? 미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와 함께 했던 사역자들 있잖아요. 지금 예전에 벌써 사역했던 걔들이 이제 목사 된 친구들도 있거든요. 할 수 있다면 저희가 좀 더 커서 과거에 우리와 눈물을 움직였던 그들 다 도와주고 싶어요. 한결같이 나보다 잘난 놈이 없고 다 먹을 거 걱정할 걸 내가 전화를 해야 될, 그러니까 한 번에 전화를 못 하겠어요. 전화하면 뭐라도 줘야 된다는 <laughs> 느낌 때문에. 그런데 표면적으로 그래서 뭐 우리는 넉넉할 거, 우리는 넉넉하지 않아요. 우리 교회도 뭐 사실 넉넉할, 그냥 오늘 불쌍하지 않아요. 그냥 표면적으로 다 짜고요. 우리 교회는요 평균 예배드리는 수는 6명이에요. 우리 지금 6명 있네요. 6명 중에 사역자가 셋이고요. 신학생까지 포함한 사역자에다가 장로님, 권사님 부부가 전부 예배라 그러면 우리 아마 후원 받을걸요? 후원 받지 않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를 베풀 수 있다는 거 은혜이죠. 은혜 아닐까요? 아까 사모님 오면서 장로님이 고기 사줘가지고 너무, 너무 기분 좋은가 봐요. 고기 배불리 먹어가지고 <laughs> 거기다가 남들은 안 먹는 저 물냉면까지 비빔냉면까지 먹으니까 더 배부른 거예요. 어쩌면 우리는 아주 작은 것에 감사하고 그 작은 것이 나눠줄 수 있다는 거 얼마나 큰 소망이고 은혜인지. 우리 안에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래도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이 말하는 우리는 지금 서로가 서로를 나눠주고 베풀 수 있는 종노릇 하는 사람들이 아닐까. 왜냐면 걱정했거든요. 장로님 재정도 안 돌아가는데 오늘은 뭐 먹을까 뭐 걱정하는데 자꾸 소고기 사주시고 이러니까 우리는 우리 소고기 먹고 또 괜히 또 체하고 뭐 이거 뭐 카드비 못 갖고 사실 우리가 더 힘든데도 불구하고 서로가 서로를 종노릇 하듯이 섬겨주는 거죠. 걔네는 잘 먹고 잘하는가 움직이는가 이상해요. 제가 목회하는 일에 지금이 제 경제력은요 제일 부유로워요. 마음을 안 먹어서 그렇지 누군가가 진짜 힘들면요 그냥 어쨌든 간에 그 사람 굶겨 보내진 않을 정도는 되니까. 어쨌든 지금은 내가 일부러 카드를 안 만들어서 그렇지 마음 먹으면 카드 하나 또 만들 수 있으니까 그 감사한 거죠. 당장 주머니에 돈이 없어도 진짜 극한 상황에 먹을 거 입을 거 걱정하지 않으니까. 예전에 장로님하고 권사님 너무 어려울 때, 저희 권사님 너무 힘들 때 빈 장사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 동두천인데 아직도 기억나. 그 동대문에서 빈 팔아가지고 차면 그거 100몇 원 남는데 지금 장로님 같으면 치사하게 때려쳐라 그럴 텐데 그때는 그 돈도 귀했기 때문에 때려치다를 안 하더라고. 그렇게 살았던 우리의 삶을 보면 지금 얼마나 여유로워요. 아이고 얼마나 여유로워요. 어렸을 때도 기억나요. 강원도에서 어머니가 그 군밤 팔고 막 도너츠 팔고 막 그럴 때 생각 없이 운동회 끝나고 그 남은 건 이 못 팔아서 남은 건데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그거 막 우걱우걱 먹을 때 그 생각하면 야 진짜 우리 그지처럼 살았는데 지금은 베풀 수 있잖아요. 마음 먹으면 베풀 수 있잖아요. 진짜 힘든 선교사가 있다? 장로님한테 전화해서 선교사님 도울게요. 그럼 장로님이 그러라고 하실 거란 말이죠. 은혜죠.
그 은혜의 기준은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사역자들은 성도들을 배려하고 성도들은 사역자를 배려하고, 근데 서로가 주인 되는 거야. 이 교회는 내가 주인이야 라고 성도가 주인 행사하고 목사가 주인 행사하고 그러면 교회가 온전하겠냐고요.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의 삶이 지금처럼 서로 종노릇하며 섬겨주고 조금이라도 좀 더 주는 게 더 낫지 않을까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넘치는 우리 모두 되어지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누군가를 돌볼 때 하나님, 이 교회가 살아있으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실현되어지는 것에 감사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고, 더욱더 날마다 더 많은 선교지와 더 많은 아버지의 지경을 위해서 노력하고 헌신하는 하나님의 제단과 주의 권속들과 사업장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편안한 삶이 아니라 우리가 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더 무명의 선교사들을 위해서, 더 많은 신학생들을 위해서 장학 헌금과 많은 것들을 베풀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물질을 부어주시옵고 환경을 부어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주님 감사하며.